사랑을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굉장히 어색한 그런 장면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나서 야곱이 이제 바로 떠났는데 바로 이어서 에서가 그 자리에 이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에서가 들어와서 아버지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삭이 이제 깜짝 놀라죠. 이삭은 지금 나이가 많고 눈이 잘 이제 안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자기는 에서라고 생각하고 마음껏 축복을 다 베풀었는데 이제 에서가 내가 진짜 에서입니다 하고 들어오니까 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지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어색한 그런 상황 우리 속에서 많이 이제 펼쳐지지요. 우리가 실수해서 그렇기도 하고 또 우리가 안목이 부족하고 지혜가 부족해서 어색한 그런 상황을 만들기도 하는데 이삭의 그런 경우는 본인이 눈이 잘 안 보여서 첫째 아들인지 둘째 아들인지 잘 모르고 그리고 축복을 했는데 그게 잘못된 겁니다. 잘못된 것을 알았을 때, 알았을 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기서 이제 이삭은 깜짝 놀라면서 어, 나는 벌써 축복을 다 주었다. 그러고서 에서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에게 줄 축복이 이제 하나도 남지 않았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하지요. 여러분, 이 본문이 어떻게 마음속에 느껴집니까? 정말 복이 하나도 남지 않았을까요? 에서에게 줄 그런 축복은 하나도 없었을까요? 이 복은 그냥 이삭이 처음에 에서라고 생각했던 그런 그 야곱에게 다 부어지고 그리고 아무런 그런 축복도 줄 수 없는 것일까요? 복이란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복은 이삭이 야곱에게 주었던 그런 축복을 생각했을 때 첫 번째, 뭐 기름진 그런 밭이 있고 그리고 새 포도주와 곡식이 넘치게 될 것이다. 이거는 일반적인 거잖아요. 일반적인 그런 복이죠. 그 다음이 중요한데 여러 민족이 너를 섬기게 될 것이다. 또 모든 그런 친척과 너의 그런 가족들, 어머니의 후손도 다 너에게 이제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이런 축복을 이제 주었단 말이에요.
이 축복은 원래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고 이삭에게 주고 그 모든 그런 자손에게 주기를 원하는 그런 축복인데, 이 축복은 원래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사실 예수님 앞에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게 되고 다 예수님 앞에 이제 고개를 숙이게 되고 예수님을 이제 찬양하게 되는 그런 관계로 이제 나아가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가 만약 이삭이라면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우리가 이삭이에요. 실수를 했단 말이에요. 벌써 첫째 아들인지 알고 다 축복을 했는데 어 정작 그 아들이 이제 들어온단 말이에요. 지금 이 두 아들이 지금 쌍둥이 아닙니까? 얼굴 생김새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지만 쌍둥이란 말이에요. 쌍둥이라는 거는 뭐 그 아들이 그 아들인데 그 아들인데 지금 첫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들 이 마음 가운데 얼마나 차이가 나겠습니까? 원래는 큰 차이가 없는 거죠. 첫째 아들이 잘 된다면 둘째도 잘 돼야 되고 둘째가 잘 된다면 첫째도 잘 돼야 되죠. 이런 마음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마음 가운데에서 이삭은 내가 실수했다, 어, 내가 잘못했다 하는 걸 한번 느꼈고, 사실 이삭의 그 마음 가운데는 원래 하나님의 계시를 기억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죠. 하나님의 그런 뜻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라는 모습을 보니까 에서는 남성답고 늘 활동적이고 사냥도 잘하고, 그래서 마음 가운데 아, 그 처음에 그 계시가 잘못됐나 보다. 에서가 우리의 가문을 잇고 하나님의 그런 축복을 이어가야겠다. 이렇게 이제 마음속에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음 가운데 그냥 내가 축복할 때 에서한테 축복해봐야지. 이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이제 그 얘기를 정확하게 이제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막상 돌아가는 그런 일을 보니까 아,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구나 하는 걸 이제 이삭이 지금 받아들이게 이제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주권 명확하게 이걸 인정해야 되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구원의 그런 사역을 펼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죠. 예수님도 성경대로 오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에 십자가를 지시게 하고 그 은혜 가운데 우리의 모든 그런 인류를 다 구원하시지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이 자유를 주셔서 그냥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들도 굉장히 많죠. 예. 구원의 역사는 분명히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이렇게 행사하시지만 나머지 부분은 자유를 주셨죠. 왜냐하면 벌써 이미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는 관심을 갖지만 이미 블레셋 나라가 세워지고 있고 이집트는 어떻게 된 것입니까? 이집트. 이집트 그냥, 그냥 뭐 나라로 세워져서 진행이 되고 있고 주변에 여러 나라들이 이미 생겨났고 진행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자율성을 주면서 여러 가지 이런 법칙을 주면서 심은 대로 거둔다, 행한 대로 거둔다 이런 여러 가지 법칙을, 일반 법칙을 주면서 그대로 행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축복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꽉 잡고 있는 그런 축복이 있죠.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그리고 유다를 통해서 이어지는 구속사의 라인, 구속사의 라인이 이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이 풍성하게 우리 가운데 적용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양보하지 않습니다. 적극 개입하시고 관여하시고 우리 그런 삶 가운데 역사하시지요. 그런데 이 사회 가운데서는 분명히 어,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고 선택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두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죠. 첫 번째 축복, 기름진 그런 땅을 얻고 새 포도주와 곡식이 풍성하게 하는 그러한 축복은 분명히 이삭이 에서, 에서에게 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워낙에 느꼈던 거지. 몸 가운데 느낀 거예요, 이삭이. 이삭이 축복을 하면서 어? 내가 실수했구나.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구나. 아, 이게 하나님의 축복은 다 야곱에게 흘러가는 거네. 그런데 아버지로서, 아니 아버지로서 에서에게 줄 축복이 왜 없습니까? 건강해라. 열심히 살아서 사업을 잘 일으켜봐라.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이뤄봐라. 아, 이런 축복이 왜 없습니까? 일반적인 축복이 너무너무 많죠. 그러니까 이삭이, 이삭이 에서를 만났을 때, 아, 이게 내가 뭐가 실수가 있었구나. 하나님의 구속사의 라인, 이 장자의 라인은 야곱에게 흘러가는 것 같다. 너는 야곱과 더불어서 사이좋게 지내면서 축복을 받아라. 내가 하나님의 그런 그 마음으로 너를 축복할 것이다. 구속사의 라인은 동생에게 흘러가지만 너는 장자로서 더 활동을 많이 하고 사냥도 더 많이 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고 그리고 편안한 그런 삶을 살도록 내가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겠다. 왜 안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그런 축복을 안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삭은 자기 실수했다는 이 느낌이 너무 강해가지고 또 마음속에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축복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냥 그 말을 그냥 하게 된 거죠. 결과는 어떻습니까? 에서는 야곱이 내 축복을 빼앗았다. 사실 빼앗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빼앗은 것도 아닌데 내 축복을 빼앗았다 이렇게 마음먹고 원한을 품고 야곱을 죽이겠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공공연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된 것이지요. 오늘의 그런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이제 명확하게 중요한 그런 교훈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첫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의 그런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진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야곱과 에서 사이에서 보여주기를 원하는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쌍둥이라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라인이 있다. 내가 원하는 직분이 있다. 내가 원하는 사역이 있다. 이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제 흐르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주권이 누구에게 흐른다 할지라도 왜 함께 축복을 못 받겠습니까? 왜 함께 기쁨을 나누지 못하겠어요? 왜 함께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면서 사이좋게 지내지 못하겠습니까? 이거는 다 인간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이삭도 실수하고 야곱도 많이 실수하고 에서도 실수하고 리브가도 실수한 거죠. 여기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을 받고 축복을 받기에 성품적으로 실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성품을 잘 가져서 하나님의 축복을 항상 나누고 풍성케 하고 모이면 서로 축복하는 그런 관계로 만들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이제 가져야겠지요. 여러분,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축복적으로 가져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정교회를 열심히 하면서 내가 목자가 되는 것은, 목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일입니까? 아니면 나의 선택에 속한 그런 일입니까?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있었고 내가 그것에 응답하여서 내가 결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 먹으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 중요한데 내가 선택한 거냐 하나님의 뜻이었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었고 내가 그 뜻 가운데 응답하여서 내가 지금 이 사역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마음을 먹을 때 우리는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죠. 어려움이 있으면 담대하게 하나님께 구할 수 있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한 거 아닙니까? 내가 결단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되게 해주십시오. 담대하게 구할 수 있죠. 내 선택만 있었다면 힘들면 내가 이거 왜 선택해가지고 내가 왜 이 지경이 되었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분명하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가 지금 하는 그런 일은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나님의 주권이었다. 정말로 여러분, 목자가 되고 목녀가 되는 그런 일은, 일은 여러 민족이 무릎을 꿇게 하는 그런, 그런 민족입니다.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섬기면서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런 복된 그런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이 확실하게 있다. 이것을 우리가 사역하면 할수록 우리 그런 마음 가운데 잘 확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복은, 복은 세상 사람들은 그냥 부유하게 사는 거, 돈을 많이 갖게 되는 거, 부자가 되는 이런 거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거 하나님이 약간 여유를 둔 것 같아요. 우리의 그런, 우리의 목표, 우리의 그런 마음, 여기 이것이 영혼구원하고 제자 삼는 데 이렇게 딱 집중이 돼야 되지. 내가 이거 하면서 왜 나는 부유하게 되지 않나? 왜 나는 이렇게 여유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영적인 축복을 받으면서 우리의 그릇을 잘 넓혀서 하나님의 축복이 부어지면 감사하고, 그렇지 않을 때 다른 모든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 잘 나누겠습니다. 서로 좋은 그런 관계를 이루겠습니다. 사랑의 관계를 만들겠습니다. 어느 누구하고도 하나님의 축복을 잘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사역적으로나 생활 생활적으로나 삶 가운데 아무런 그런 문제가 없고 평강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도 우리의 성품을 넓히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항상 나는 사람, 다른 사람과 잘 나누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축복이 올 때 우리 가운데 불화가 오는, 불화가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올 때 다른 사람과 사랑의 관계가 이어지고 평강이 이루어지고 더 넘치는 그런 하나님의 풍성함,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그렇게 만들면 좋겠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오면 우리 가운데 평강이 넘치고 사랑의 관계가 잘 이루어지고 그리고 함께 기쁨이 풍성해야지. 하나님의 축복이 왔는데, 주권적인 그런 축복이 왔는데 어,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 불화가 되고 서로 원수가 되고 죽인다 이런 말까지 하면 이건 뭔가 어색한 그런 일이지요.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그런 성품이 충돌하면서 빚어지는 많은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가운데서 목장 사역 잘하고 있고 그 가운데 이 사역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에게 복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할 것입니다. 결단하여서 우리의 그런 모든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고 다른 모든 사람들과도 평강의 관계, 사랑의 관계 잘 맺어서 우리의 그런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그런 사역, 우리가 하고 있는 영혼구원하고 제삼는 이 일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런 은혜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이다, 사명이다 꽉 붙잡으면서 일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누리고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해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최은혜 목자님, 뒷목부님 위해서 기도하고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모랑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새로운 그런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유스그룹을 위해서 기도하고 청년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엘에스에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유스그룹하고 또 뭐 다른 청년들하고 함께 축구를 했는데 뭐 아직은 뭐 유스그룹이 축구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뭐 잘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뭐 계속 하다 보면 일 년을 하고 이 년을 하다 보면 유스그룹 학생들이 훨씬 나보다도 잘하고 정말 다른 사람보다도 월등하게 잘하게 되겠죠. 뭐 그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겁니다. 일 년, 이 년, 뭐 끼면 삼 년 정도 잡으면 이제 뭐 쫓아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교회 사역도 그렇습니다. 예, 모든 그런 사역들이 다, 다 새로운 그런 세대에게 넘어가게 되죠. 우리가 늘 마음을 준비하고 새로운 그런 세대를 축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더 부흥하는 그런 세대로 세워질 수 있도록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열심히 기도하면서 새로운 그런 세대가 축복을 받을 때 다 우리의 그런 기도 때문이다 보람을 느끼면서 더욱더 마음껏 축복하는 그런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크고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선택은 항상 옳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사명으로 잘 붙잡게 하시고 사역하는 그런 가운데 기쁨과 은혜가 있게 하시고 어려움이 있어도 담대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가지고 그 축복을 나누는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마다 그것을 움켜잡고 나만 갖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축복이 퍼져가게 하시고 우리 그런 삶 가운데는 사랑의 관계, 은혜의 관계, 평강의 관계가 풍성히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성품이 부족하여서 하나님 관계가 틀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늘 사랑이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목장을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오해 목장 축복하여 주옵소서. 최은혜 목자님 열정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새 힘과 은혜를 부어주시고 기쁨으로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뒷목부님 오랫동안 함께 그 사역을 돕고 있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은혜와 평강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런 믿음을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함께 사역할 때마다 하나님이 부으신 기쁨과 은혜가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모원들 모일 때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목장이 늘 예배라고 이야기하면서 열심히 모이고 있습니다. 그 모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예배가 되게 하시고 목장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받게 하여 주시고 변화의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성령의 능력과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모랑 선교사님 말레이 지역에서 열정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성경 번역하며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잘 감당하게 하시고 평소에 소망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펼치며 열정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가족도 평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사역 잘 감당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새로운 그런 generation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일학교 학생들 함께 하시고 예배로 모일 때마다 성경 공부할 때마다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잘 자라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유스로 학생들 하나님 이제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제 어른이 되려고 하는데 잘 준비되게 하시고 성경적인 가치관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굳건한 믿음 가운데 지식을 심고 필요한 그런 재능들을 잘 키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청년공동체 축복하여 주시고 모이면 열정으로 모이게 하시고 신앙의 열정을 풍성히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기쁨과 은혜 가운데서 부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은혜 가운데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엘에스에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어권 회중 은혜 가운데 잘 하나님 세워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부흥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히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상공부도 필요하고 목장도 필요한데 영권 회중에 목자도 세워주시고 상공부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 엘에스에프 인도하고 있는 우리 정성호 목자님, 최혜진 목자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를 감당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할 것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원하시는 내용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와 능력과 지혜와 영감이 풍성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대로 우리의 그런 삶이 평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는 복된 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고를 막아주시고 하나님 실수하는 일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일을 잘 감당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 가운데 평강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